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는 BMW 7 시리즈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부터는 가능하면 차량 두 대 올리는 목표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추천드릴 차가 너무 많은데 추천드릴 차만 제가 골라서 촬영드리고 소개드린다고 말씀드렸었죠. 좌측면 전체 담습니다. 730d xDrive. 자, 경유차인데 경유차답지 않게 엔진 상태 너무 좋아서 엔진 상태 간혹가다 좋은 거 들어와요. 자, 이 차 주행거리 숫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야, 이거 주행거리 그렇게 된 차 뭐 이렇게 생각 틀림없이 그렇게 말씀들 하셔요. 오시면은 17만 9천 킬로입니다. 주행거리 많습니다. 2014년 9월 19일 초조 등록 차량이고요. 730d xDrive 연비 뭐 따질 거 없죠. 연비하면 730 시리즈, 730 시리즈죠. 휠 완벽이고요. 완벽은 아니에요. 99%, 98%, 아예 95점. 자, 95점까지 줍니다. 휠 상태 아주 좋고요. 타이어 상태 좋고요. 하체 잡설이 일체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자, short body, long body 구분하시는데요. short body답지 않게 long body라고 보시면 될 정도. 뒤쪽 실내 공간 보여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 자, 저쪽 바로 뒤에 포터 있죠. 포터 소리하고 이 차하고 비교 다 드리면 좋겠는데 완전 1톤 화물차의 절반 소리다. 일반 휘발유 차인지 구분이 안 간다 정도. 이런 경우가 길이 잘 든 경우, 또 엔진 관리 잘 하신 경우, 또 급가속 안 하신 경우, 엔진을 깎아먹는 거는 급가속할 때 제일 많이 깎아먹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행하실 때 엔진을 아끼시고 싶으시면요, 엑셀 푹 밟지 마시고요, 서서히 급하지 않은 마음으로 부드럽게 밟고 속도 올려주신 다음에 정속 주행하시면 그 차 오래오래 요렇게 잘 갑니다. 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차가 주행거리가 많어, 앞으로 뭐 몇만 킬로를 더 탈 수 있어, 이런 거 따지질 마셔야 됩니다. 그리고 올 부품들이 많이 교체됐다, 이미 수명 주기에 비례해서 교체될 것은 교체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세요. 정말입니다. 자, 미세 누유가 없을 수는 없어요. 이 정도 되면 누유 포인트 부분 수리가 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십니다. 자, 이 차가 보통 포토 같으면 화물차 영업용으로 이용하시고 업무용으로 이용하시는 차죠. 50만 킬로까지 타십니다. 20만 킬로 이상 된 차들이 줄비합니다. 저희들이 잡아다 놓은 차가 뭐 가격이 500만원, 뭐 300만원부터 해서 1000만원 레벨까지 거의 비슷한데 다 주행거리 많아요. 영업용으로 뛰어야 되기 때문에, 업무용으로 뛰어야 되기 때문에, 돈벌이용으로 뛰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 차가 주행거리가 많다고 해서 거부감을 가지시는 거는 기본이죠. 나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그거에 반비례가 아니라 그거에 그 주행거리하게 무색하게 엔진 상태가 좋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용으로 찍습니다. 아무 차나 찍지 않는다는 말씀 드렸잖아요. 20대 중에 한 대꼴로 찍고 있을 뿐이고요. 모두 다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다 팔려요. 다 팔고 있습니다. 제가 못 파는 거는 대차 받은 차가 잘 안 팔려요. 그 사유는 뭘까요? 대차 희망 가격 원하시는 대로 드리다 보면 이 현상이 나오는 거죠. 제가 지금 못 팔고 있는 거는 제가 경매장에서 가져온 차는 다 팔고 있는데 대차로 받은 차들은 뭐 안 팔려요. <laughs> 그 사유가 뭔지 아세요? 가격이 손해 안 보려고. 그냥 마진 볼 생각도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시세만 갖고 바꿔가고 싶으신 거잖아요. 그래서 바꾸기 힘든 거예요. 자, 외관 상태 대충 둘러봤습니다. 뭐 자세는 한번 사진에 담았고요. 측면 자세 한번, 차체 길이 좋습니다. 웅장하고요. 넉넉하고 대형차스럽고요. 자, 저쪽 우측 차량의 우측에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1인 방송하다 보니까 화면이 많이 흔들리잖아요. 요 화면 흔들리는 거는 최대한 제가 화면 손떨림 방지 장치 요런 거 다 처리하고 하는데 그래도 흔들려요. 그런 거는 좀 여러분들께 죄송해요. 좀 옆에 촬영 기사 한 사람 두고 이렇게 하면 좋은데 저는 1인 방송을 고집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우측 자세, 폼나는 자세 7 시리즈, 검정색은 때탄다, 뭐 은색 무난한 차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문의 주시고요. 오셔서 시승 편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가깝게 찍어 들어갈게요. 헤드라이트 90점 줄게요. 줘야 되겠습니다. 앞범퍼는 상품화가 됐어요. 범퍼는 어차피 잘 스크래치 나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앞범퍼 상품화에서 도색 들어갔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상태 보시면은 요 차는 그 전방 카메라가 두 개 있다는 게 측면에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저쪽에도 있고 around view 겸 전방 카메라인데 양쪽 분할해서 들어오죠. 완벽한 전방 카메라는 되지 못하고요. 자, 외판에 스크래치나 돌방이나 뭐 문콕이나 그런 거 없습니다. 요 타이어도 엣지 부분은 이런 형식이 옆에 밖에서만 보면은 이 엣지 부분이, 모서리 부분이 tread가 없는 것 같잖아요. 중앙 tread를 봐야 됩니다. 중앙 tread 깊이 지금 손가락으로 보시면은 6mm 정도, 7mm 정도, 그러면 70% 정도로 말씀드리면 될까요? 여기 스크래치 있어요. 거기 요 휠은 요 부분만 스크래치, 휠은 제공 드리겠습니다. 아, 커버. 휠 제공 드리는 게 아니고요. 휠 커버. 저거는 그냥 푼돈으로 바꾼 겁니다. 몇천으로, 2, 3천 원으로. 자, 운전석 도어 상태 문콕 없어요. 여기 뭐 도장이 되졌다거나 교환이 됐다거나 그런 거 없고요. 뒤쪽도 마찬가지, 뒤쪽 휀다 마찬가지, 뒤쪽 오른쪽 돌아갈게요. 뭐 뻔한 얘기 계속 반복되는 것 같아서 빨리빨리 가겠습니다. 가격 말하고 끝내라 하시는 분이 벌써 제 귀에 들려요. 자, 뒤쪽 tread 똑같아요. 거의 비슷해요. 엣지 tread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돼요. 자, 휠 상태 거의 비슷하죠? 스크래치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원만하고 깨끗한 상태예요. 자, 우측 VIP석, 동승석 도어 상태, 사이드 미러 스크래치 없고요. 그 다음에 후드 보면 스톤 칩 부분 없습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게 제가 사진에 담을게요. 그 다음에 전방 유리 깨끗하고요. 자, 도어 열고 실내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2014년식인 만큼 그만큼만 깨끗해요. 2013년, 2012년식 제가 설명드렸던 거 기억하시고요. 자, 도어 상태 2014년도 차량, 메모리 세팅 버튼, 그 다음에 윈도우 조정 버튼, 도어 상태, 요거 트림 상태, 트림 이 가죽 상태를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돼요. 깨끗한 정도. 여기 직접 오셔가지고 보시면은 그대로예요. 요거 사진에 담기는 대로 그대로다. 그 다음에 도어 상태, 전동 버튼들, 시트 상태, 시트 여기만 보시면 답이 나와요. 시트는 자, 시트 깨끗하죠? 깨끗하면 자신 있어요. 저도 항상 자신이 나오고요. 차가 좀 부족하면 설명드리면서도 단점 포인트만 자꾸 보이면은 말씀 안 드릴 수도 없고. 자, 동승석 시트 그냥 깨끗하고 거의 사용 안 했고 출퇴근용으로만 썼던 차다. 장거리 출퇴근용으로만 썼던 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메모리 세팅 버튼 있고요. 동승석 도어 상태, 트림 상태. 그 다음에 대시보드 쪽 보실게요. 대시보드 앞에는 가죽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치 보시고요. 그 다음에 모니터 10인치인가요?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 비상 깜빡이 버튼, 미디어 기능 버튼, 미디어 기능 버튼. 자, 여기 제가 왜 그러냐면요, 여기 뭐가 끼었어요. 떨어졌어요. 이게 상품한 집에서 이런 거 스치는 경우가, 스킵되는 경우가 있어서. 자, 공조 시스템 버튼들, 요게 항상 꺼야 되기 때문에 요 버튼 잘 까지죠. 요거 4,500원. 지금 깨끗하니까 4,500원 필요하지 않고요. 열선 버튼, 통풍 시트 열선 버튼 잘 되고요. 깨끗하게 되고 완벽합니다. 자, 요거는 볼륨을 킨 다음에 조정을 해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 대시보드 트림 상태 깨끗하죠. 요 버전에는 없다고 그랬죠. 2011년 이후 모델들이 되게 빠졌어요. 그 전 모델은 DVD 체인저가 여기 들어 있었습니다. 사물함 열어볼게요. 매뉴얼 들어 있고요. 특별한 건 없죠. 깨끗하고 그런 거만 많이 뛰네요. 이 차는 여기 순정 리모컨 키 2개 그대로 있고요. 변속 기어봉, 전자기어 변속봉, 파킹 모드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요거 버튼 때문에, 그러니까 에쿠스 13년식부터 요게 있거든요. 그래서 에쿠스 같은 경우 2012년식보다 2013년 딱 1년 차이에 연식 구분이 되면서 400만원에서 500만원 차이가 나요. 자, 여기는 차량 미디어, 차량 설정 버튼, 선택 휠이죠. 그 다음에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버튼 똑같아요. BMW는 똑같습니다. 똑같고요. 핸들 쪽으로 갈게요. 핸들 상태 보시면 이거는 음향 관련 부분, 통화 관련 부분, 홈 부분, 여기가 사용감이 나타날 수 있는 포인트인데 그냥 깨끗해요. 좋습니다. 주행거리 숫자는 많은데 깨끗해요, 차가. 거기다 엔진까지 깨끗해요. 유효합니다. 그래서 제가 안내드리고 지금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거고요. 여기는 Adaptive Cruise Control 세팅 버튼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뒤쪽에 보여드릴 포인트가 스마트 스타트 버튼, 요거는 아시죠? Stop and Go 버튼. 자, 이쪽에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종류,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요게 느낌표 있고 점점점. 어떤 분이 전화가 오셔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안 된다고 전화가 오셨어요. 차량을 출고하신 다음에. 그래서 버튼이 어딨냐고. 요 모양 누구나 그래요. 차량에 대해서 잘 모르셨죠. 저도 그랬으니까. 저도 이게 뭔 버튼이지 막 그랬었거든요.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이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작동 버튼이라는 거. 이거는 헤드라이트 버튼이고요. 카드 단말기, 하이패스 카드 단말기는 별도로 장착이 되어 있고, ECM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실내등 켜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천정 선루프 작동 버튼이고요. SOS 버튼, 요거 버튼이 SOS 있을 일이 있나? 저는 솔직히 모르겠는데 써본 적이 없어서. 근데 그냥 누를까봐 요게 안전 커버가 돼 있고 누르고 이렇게 돼 있네요. 선루프 있고요. 천정 상태, 때 묻은 상태 보세요. 그대로 그냥 화면에 보이는 대로 보세요. 뭐 내가 깨끗하다, 때 안 묻었다 이런 말 하는 것보다는, 그런 말씀을 언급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 그 화면이 당기는 상태 그대로 이해하시고요. 오해 없으시도록 그거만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또 어떤 분은 이렇게 가는데 제가 설명을 안 드렸어요. 괜찮은데 이상하다고 이렇게 생각하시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긴 해요. 근데 화면에 당기는 대로 다 보여드리니까요. 자, 시동 걸겠습니다. 자, 시동 걸렸고요. 모니터는 지금 부팅되고 있고요. 에어컨은 항상 꺼야 된다고 얘기 말씀드렸죠. BMW가 그래요. 자, 앉아서 핸들 떨림이라든가 이런 거 없어요. 핸들 바로바로 떨린다거나 경유차이기 때문에 지금 워밍업이 충분히 돼서 지금 한 650 rpm 정도에 있습니다. 주행거리 리터당 연비가 표시되네요. 평균 연비가 12.1km 표기되고 있는데 저거는 좀 적게 표시됐네요. 표시됐고, 그 다음에 자, 요거 버튼을 눌러서 17만 9,700km 총 주행거리 표시했습니다. 지금 실내에 들어오는 엔진 소리 경유차인데도 불구하고 모니터는 이렇게 내비로 활성화 됐습니다. 자, 지금 실내에서 이 차 들으면은 5만 킬로, 7만 킬로 경유차 제가 광고 촬영할 때 그 소리는 뭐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좀 제가 느끼는 게 이런 차는 왜 그럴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진짜 이 차 이상해요. 이상하게 엔진 상태가, 엔진 소리가 좋아요. 깨끗해요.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 지금 후진기어 변속해서 깨끗이 나오고요. Around view로 전환을 해볼게요. Around view로 전환을 했고요. 이게 특별히 around view로 전환할 필요는 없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후진하면 되고 가이드선 따라 움직이고요. 전진기어 변속하겠습니다. 자, 전진기어 변속했고요. 이게 BMW 7 시리즈는 항상 이 말씀드렸죠. 여기서 출발해서 어느 정도 속도가 붙어야 후방 카메라가 사라지고 내비가 활성화 되더라고요. 자, 파킹 모드로 다시 들어갑니다. 파킹 모드로 들어갔고요. 시동 걸어 놓은 상태로 후석으로 가겠습니다. 차가 깨끗해요. 14년식이기 때문에 14년 9월 달에 초도 등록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 주행 숫자 비례해서 가격은 적정하게 책정해 드리겠습니다. 자, 1열에서 내려서 운전석 1열 상태 카메라에 담습니다. 2열로 가겠습니다. 고속도 클로징 다 되고요. 옵션은 풀이다. 후측방 경보 시스템만 빠졌다. 후측방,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시죠. 후측방 경보 시스템. 후측방 경보 시스템만 없는 풀 옵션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후석의 도어 상태. 제가 여기 질감 같은 걸 보시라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양쪽에 전동 햇빛 가리개, 후측에 전동 햇빛 가리개. 자, 후석은 아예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누가 앉지도 않았어요. 자, 요게 그 에쿠스 넓이 하고 비슷하죠. 자, 지금 뒷좌석에서 앉아서 한 뼘 됩니다. 뒷좌석이 결코 비좁다고 생각하실 차는 절대 아닙니다. 깨끗해요. 그리고 깨끗하고, 자, 뒷좌석에서 앞좌석 헤드레스트라든가 요 뒷 등받이 뒷부분 상태 보면 깨끗하다는 거 그대로 보이고요. 이건 공조 시스템이고, 바닥은 순정 매트 깔려 있고요. 시트 상태는 보시는 대로 그대로예요. 그대로. 자, armrest는 뭐 특별한 건 없지만 이렇게 armrest 내려보고요. 컵홀더는 앞에 있습니다. 예, 사물함은 아무 사용해 본 적이 없네요, 이 차는. 자, 후석 보여드렸고요. 결코 후석이 좁지 않다. 후석이 에쿠스보다 좁지 않다. 이렇게 보시고요. 경제적인 차, 연비 좋은 차, 깨끗한 차, 엔진 상태 좋은 차, 트렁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트렁크 넓습니다. 7 시리즈 트렁크 공간 깨끗해요. 바닥에 오염된 거 없고요. 깨끗합니다. 특별한 건 없고요. 뭐 사은품 받았던 백 그대로 아직까지 그냥 있고요. 이쪽은 휴즈박스 부분이고, 이거는 빈 공간 사물함 있고요. 골프백 들어가기에는 아주 넓은, 그러니까 2015년식보다 이 트렁크 공간이 상당히 넓다는 거예요. 에쿠스보다는 좁아요. 에쿠스보다는 좁지만 결코 이 트렁크 공간이 좁아서 차량 활용하고 사용하는데 불편한 감을 가질 공간은 아니고요. 넉넉하고 좋다. 트렁크 닫겠습니다. 깨끗이 작동 잘 되고요. 이 차는 추천감이라 제가 이렇게 촬영합니다. 고수도 클로징 잘 되고요. 자, 경유차인데 후드 앞으로 왔습니다. 그냥 녹음되고 있고요. 자, 후드 열겠습니다. 자, 이 차가 상품화 된 지 딱 열흘 됐습니다. 열흘 동안에 왁스 뿌린 거에 다 말라줬어요. 말라줘서 이렇게 먼지 앉은 거는 보이고요. 엔진 소리, 제일 중요한 게 엔진 소리잖아요. 엔진 소리 들으셔요. 스트럿 바 있고, 차량 주행할 때 이 차가 상당히 안정감 있고요.
깨끗해요. 엔진 소리가 좋아요. 이게 idling 상태 때나 accelerating 할 때나 엔진 소리가 주행 숫자에 비례하지 않고 이상하게 좋다는 거. 그렇다고 엔진 교체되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절대. 엔진 관리가 잘 되고 길이 잘 들었을 때 유지가 잘 된 차, 이런 화물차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최근에 차들은 경유차들이 깨끗해요, 엔진이. 근데 요거는 2014년 9월 달에 등록된 차고, accelerating 한 번 더 밟아서 여러분들 그 소리 실내에서 어떻게 느껴지시는지 한번 accelerating 밟아 보겠습니다. 엔진룸까지 사진에 담았고요. Accelerating 계기판 보시면서 소리 변화 한번 보시죠. 지금 실내 약간 들어옵니다. 근데 경유차 이런 거는 알지만 엔진 소리가 시끄럽다. 길에 보면 520D, 특히 한국에 깔려있는 520D, 연비 좋아서 인기 얻었던 520D 그 차하고 이 차하고 한번 비교해 보시죠. 아예 그냥 휘발유 차예요. 지금 그냥 아예 휘발유 차다. Idling 때나, 자, 1000 rpm 때나 요 정도 RPM이면요, 시속 80km 요 정도 되면 2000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100km, 시속 100km 정도 되는 RPM이에요. 2000 RPM이면 지금 2000 RPM 이 정도면요, 이 RPM이면 200km, 180km, 140km, 대개 이 정도 계속 밟고 가진 않죠. 순간적으로 올라갔다 내려가는데, 지금 idling 상태에서 RPM이 650 RPM 정도, 700 RPM 조금 아래. 근데 지금 소리가 경유차라는 건 알지만 그리 높지 않아요. 좋아요. 그리고 지금 1000 RPM 가면 지금 밟는 순간에, accelerating에 발을 올려놓는 순간에 그냥 휘발유 차예요. 그렇게 요거 거짓말이면 제가 100만원 깎아 드릴게요. 오셔가지고 100만원 깎아 달라고 하시면 정말 깎아 드릴게요. 엔진이 안 좋다, 여러분들이 이걸 좋다고 했냐고 하실 수 있으신 분이라면 제가 100만원 더 빼드릴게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사진 못 담았죠? 시야각이 맞나, 촬영 각도 맞나, 요 포인트 좀 왼쪽에는 안전 표시판, 그 다음에 여기 내비 활성화 시키고 내비 설정 해 놓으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내비 나오죠. 그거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요 차 안내 여기서 마무리 하는데, 경유차가 저렴하며, 저렴이 아니죠, 저가이면서 추천드릴 만한 차라 제가 촬영에 담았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봐주신 거 감사드리고요. 좋은 일 있으시고 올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